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두 대의 컴퓨터를 하나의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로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는데 바로 KVM 스위치입니다. 지금 저는 현재 맥북과 윈도우 노트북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업무나 영상 편집을 할 때에는 맥을 사용하고 있고, 보통 일상적인 업무를 사용할 때에는 윈도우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죠. 저뿐만 아니라 업무상으로 두 대의 컴퓨터, 두 대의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재택근무라고 해서 업무용 컴퓨터와 본인의 컴퓨터 두 가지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제 사용하는 노트북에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모니터까지 연결을 해야 되고, 또 다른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그 작업을 반복하는 게 굉장히 번거롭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KVM 스위치입니다. KVM은 키보드, 비디오, 마우스의 약자입니다. 한 대의 키보드, 모니터, 마우스를 이용해서 여러 대의 복수의 컴퓨터를 컨트롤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동시에는 사용이 안 되고 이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KVM 스위치는 케이블이 일체형입니다. 이 스위치에 케이블이 달려 있어서 별도의 추가 연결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죠. 후면을 보면 PC1과 PC2라고 써있죠. 각각 컴퓨터에다 연결을 해주는 거고, 이 끝쪽을 따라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USB와 HDMI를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USB 케이블을 통해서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할 수도 있고 데이터 전송도 가능해요. 그리고 HDMI 케이블은 영상을 연결해 주는 거죠. 각각 컴퓨터에다만 USB와 HDMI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스위치에도 보면 키보드와 마우스 그림이 있어요. 이곳에다가 키보드와 마우스를 USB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고, 가운데 HDMI 케이블은 연결할 모니터에다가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전면에 봤을 때 좌측 끝에는 이제 스위치라고 있습니다. 같이 들어있는 이 스위치 케이블이 있는데 길이는 1m 정도 돼요. 이 스위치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연결해주면 버튼을 이용해서 PC1번과 PC2번을 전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같이 함께 들어있는 리모컨도 있습니다. 이 리모컨을 이용해서도 PC1번과 2번을 선택할 수가 있고, 리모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적외선 센서를 연결해야 돼요. 적외선 센서를 연결할 수 있는 IR 포트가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전면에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할 수 있게 USB 포트가 있는데 측면에도 USB 포트가 하나 존재합니다. 이곳에는 이제 USB 장비를 연결해서 공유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운드를 재생할 수 있는 USB 헤드셋이나 아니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연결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스위치 하나로 이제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 그리고 추가로 USB 장비까지도 함께 사용할 수가 있죠. 한번 실제로 연결해 볼게요. 지금 현재 맥북과 윈도우 노트북 두 가지를 데스크 위에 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 대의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가 있죠. 먼저는 맥북과 윈도우 노트북에 각각 USB와 HDMI 케이블을 연결해 줄게요. 그런 다음에 키보드와 마우스 동글이를 각각 스위치에다가 연결을 해주고, 마지막으로는 HDMI 케이블을 이용해서 모니터에 연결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택할 수 있는 이 스위치를 연결한 다음에 전환을 해볼게요. 현재 맥북 화면에서 윈도우 버튼을 누르면 즉시 바로바로 넘어가긴 합니다. 신호가 변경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환 시간이 있다 보니까 한 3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키보드와 마우스 사용 가능하죠.
그리고 함께 들어있는 이 리모컨을 이용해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IR 포트에다가 IR 센서를 연결한 다음에 리모컨에 있는 PC1번과 PC2번 버튼을 눌러서 전환할 수가 있어요. 위쪽에 있는 빨간색 버튼은 현재 1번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면 2번으로 전환해 주는 거고, 2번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면 1번으로 전환해 주는 버튼이에요. 키보드를 이용해서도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에 있는 이제 컨트롤 버튼을 두 번 누른 다음에 1번을 누르게 되면 PC 1번으로 선택되고, 컨트롤 두 번 누른 다음에 2번을 누르게 되면 PC 2번으로 선택이 됩니다. 연결 방식이 총 3가지예요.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전환하는 방법, 리모컨을 이용해서 전환하는 방법, 그리고 키보드에 있는 단축키를 이용해서 전환하는 방법, 총 3가지 방식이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키보드를 이용해서 사용하면 되고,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버튼으로 이용하면 됩니다. 물론 원거리에 컴퓨터를 연결할 수도 있겠죠. 보이지 않는 곳에 KVM 스위치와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을 숨겨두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리모컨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같이 연결해 줬어요. 스위치 측면에 있는 USB 포트에다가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연결해 줬습니다. USB 방식이기 때문에 역시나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같이 함께 전환이 돼요. 저는 현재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연결했지만 프린트라든지 아니면 USB 메모리나 하드디스크 연결하면 쉽게 공유하면서 전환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사용하면서 호환성 문제가 약간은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HDMI 1.4 버전이에요. 그래서 최대 해상도가 4K 해상도의 30Hz까지 가능합니다. 제가 연결했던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HDMI 1번 포트는 1.4 버전, 2번 포트는 2.0 버전이었어요. 2.0 버전에 연결하니까 호환이 잘 되지 않더라고요. 화면에 노이즈가 끼고 지지직거렸었는데 다시 한번 HDMI 1번 포트에 있는 HDMI 1.4 버전에 연결하니까 그때서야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연결하기 전에 이제 그래픽 설정에서도 4K 해상도에 30Hz를 고정하던지 아니면 FHD 해상도에 60Hz로 고정하던지 둘 중에 선택을 하셔야지만 최대한 호환성이 좋게 연결될 거예요. 약간은 호환성을 좀 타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연결해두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저처럼 윈도우와 맥을 동시에 사용하시는 분들, 아니면 두 대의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 그런 상황일 때 이제 한 대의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모니터를 사용하실 분들은 KVM 스위치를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연결도 아주 간편하고 전환 방식도 세 가지나 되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